네, 오늘은 아뽀TV 댓글과 소통하는 창구로 아이디가 스님이신 분이 우리에게 요청을 해온 사항을 할 예정입니다. 천계 등반을 해달라는 스님의 요청을 받잡고 우리 올라갑니다.
자, 오늘은 천계 등반을 한번 해볼 예정이에요.
예, 스님 안정적인 자세로 한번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코스튬 보이나요?
아, 그럼요. 그분을 위해 준비했죠. 아, 그럼요.
준비했어요.
우리 살생을 안 하시는 우리 스님을 위해서 민들레를 딱 들고 예, 산으로 가야죠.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능력치 한번 보고 갈게요.
야,
전설 정령을 업그레이드를 해서 686경, 마력은 7경 5000조.
야, 경이네요. 불경외로 가야죠.
그렇죠.
야,
<laughs> 자, 그러면 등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218층 장비 드랍 확률 버프 60개를 주네요.
야, 많이 드시네요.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할게요.
Demon Dragon Knights 뭐 가뿐하게 뭐 여타의 컨트롤 없이 그냥 뭐 때립니다.
아우, 피가 잘 깎이네요.
너무 잘 깎여요.
점아
끝날 것 같아요 벌써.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방생해드렸죠?
예, 가세요.
<laughs>
<laughs> 아우, 좋았어요. 아랭님 좋았어요.
자, 이어서 천계감옥 219층 영혼석 7만 개
야, 많이 드셔요. 7만 개.
가볼게요.
예, 만나러 가야죠.
자, 용 방생하러 갑니다.
예, 우리 아리 형님 어떻게 바로 공양은 하셨나요?
네, 바로 공양 아직 못했어요.
아, 못했어요. 그럼 배고프시 시장하실 텐데 얼른 잡고 가요.
그렇죠?
예.
빨리빨리 방생해드려야죠.
방생하니까 또 그분이 생각나요.
무슨 생각이 나나요?
내 미륵이야.
<laughs>
오호, 많이 밤매요. 아우, 미륵 궁예가 생각나네요.
그런가요?
예.
마구니가 꼈어.
누가 내 방구를 끼워서 누나에게 모욕감을 줘서. 아우, 좋아요. 드래곤 나이츠.
4달러
아, <laughs> 방생했어요. 아, 4달러 좋았어요.
방생! 자, 바로 220층.
예.
오! 신 1등급 장비 6개 주네요.
6개 어마어마합니다.
아우, 너무 좋네요.
아, 220층 가야죠.
받으러 가야죠.
예. 스님의 요청사항으로 우리 곳간에 아주 풍성한 것들이 장비가 차릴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
아우, 잘 왔네요.
아, 스님 고마워요.
고마워요. 잘 때리고 있죠? 바로 점아!
바짝 당기는 우리의 아리 형님의 컨트롤 3마리 방생 갑니다.
방생했죠?
예.
클리어! 아, 이번에는 upstone을 주네요.
공이 너무 많아서 세기도 싫어요. 얼른 들어가요.
<laughs> 네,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예, 입장.
머리가 너무 빛나네요.
너무 빛나서 눈이 부셔요. 샤이니 샤이니. 체력도 아주 세져가지고 가뿐합니다.
버티죠?
퀸과 킹이랑 놀아나는 분인데 뭐 데몬 나이츠 이런 기사 따위는 그럼요, 가야죠.
바로 방생해버리죠? 아!
거의 뭐 방생 수준이 거의 뭐 미꾸라지 수준이네요.
<laughs>
예, Demon Knights, Dragon Knights 미안해요. 미꾸라지 3마리 추어탕 되소서.
예. 뼈채 갈아드려요.
그렇죠.
예.
바로 방생해 드려야죠.
예. 어우, 5마리. Bluestone 많이 주고요.
12만 5천 개.
예, 224층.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예, 감옥 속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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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우, 꽉 찼어요. 잔뜩 데리고 왔어요. 형아, 동생, 누나.
봐주면 안 되겠죠?
그럼요. 여기 끓이면 진하겠어요.
<laughs>
5마리. 꽉 차는 5마리. 걸쭉하게 드셔야죠. 아, 케밥이 배고픈가 봐요. 바로 공양 안 한 우리 아령님처럼 케밥도 못 먹었는지 여기선 뭐 나오는 게 없거든요. 뻐끔뻐끔하고 있어요.
뻐끔뻐끔하네요.
에?
아직까지는 할만하네요.
그럼요. 그냥 화면만 차요.
마
오, 쉽게 클리어합니다.
클리어!
예, 224층 클리어. 드디어 이제 추어탕 마지막 편 같아요. 나이츠 5명에 dragon 5마리.
225층 바로 도전!
야.
바로 meteor 점화!
어우, 타이밍 좋게 들어갔죠? 민들레 홀씨드요. 아직 기사들은 우리의 아뽀TV 깃털도 못 건드려요.
그렇죠?
덩치만 컸어요. 데몬 나이츠가 말합니다. 나한테 왜 그랬어요? 예, 잘 가요.
뭐라고요?
나한테 왜 그랬어요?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요.
진짜 왜 그랬어요?
아야.
조금 화려하게 이펙트를 켜주고 황금 열쇠 40개까지 주네요.
비숍인가요? 어우, 40개 어마어마한데요.
그렇죠.
Thank you thank
자, 바로 한번 도전해볼게요. 226층.
you. 야.
좀 화려해졌죠? 이펙트를 켰어요. 비숍까지는 아직 할만하네요.
아, 그럼요. 아, 비숍을 이렇게 잡는 모습을 보니까 예전에 네크로맨서한테 막 죽던 그 모습이 생각나네요.
<laughs> 그런가요?
네크로맨서 막 칼 훅 오는 거에 죽어가지고 up up 해갖고 막 13번째 도전하고 막 이랬던 거 기억나요?
<laughs> 기억나요?
아, 그런 기억에 지금 우리 아뽀TV 이만큼 강해졌습니다.
엄청나게 강해졌네요.
예, 226층 가볍게 클리어합니다.
클리어! 야,
황금 열쇠 40개.
이번엔 검은 열쇠를 주네요.
예.
또 받으러 가야죠.
온라인 레이드에 쓰이는 검은 열쇠 받으러 가요.
227층.
비숍 2마리. 저 파리 날개 같아요.
<laughs>
아, 파리 같이 보여요. 너무 가뿐하게 잡으니까 비숍이.
야, 그 정도로 보일 비숍이 아닌데.
아, 근데 이렇게 우리가 너무 강해지니까 파리 날개가 저렇게 홀랑홀랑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그만큼 아뽀TV가 강해졌다라는 거.
그럼요. 아, 우리한테 맞으면 아뽀. 아, 너무 많이 아뽀.
아뽀! 야, 비숍이 맥을 못 추네요.
거의 뭐 정신없이 그냥 걷다가 맞고 맞다가 걷고 어디서 때리는지도 모르고 지금 비숍은 맞고 에너지가 쭉쭉 달고 있지요. 안쓰럽네요. 우리 비숍 몬스터지만 안쓰러워. 이 와중에 우리 정령 레전드 1등급은 전혀 감정의 변화가 없어요.
그렇죠. 당당하죠.
예, 절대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예.
<laughs> 시몬스 정령인가요?
그럼요, 그럼요. 아주 기가 막힌 우리의 정령.
편안해 보이네요.
너무 편안하죠. 겨드랑이에 저 땀 차겠어요. 팔짱을 계속 끼고 있어서.
<laughs> 여름에는 좀 풀어줘요.
아, 여름에는 좀 우리 운영자님 정령 1등급 여름에 좀 풀어주세요. 땀띠 나겠어요. 아니면 코스튬으로 뭐 베이비 파우더라도 좀 발라주던가요.
<laughs>
뽀송뽀송하게.
뽀송뽀송하게 방생해 드렸네요.
예, 비숍 잘 가요. 파리 2마리.
장비 드랍 확률 버프 70개. 와, 많이 주네요. 너무 좋네요. 그러면 받으러 가야 되겠죠?
그래요.
228층.
네. 다 방생한 줄 알았던 추어탕이 또 왔네요.
비숍이랑 같이 왔죠?
네. 파리, 추어탕에 파리가 들어갔네요. 그 주인장, 이 추어탕 이거 다시 컴플레인 걸겠어요.
<laughs>
이 파리가 다 보여요. 관심법이에요. 4달러만 주겠어요. 아, 좀 이렇게 좀 쪼는 맛이 있는 컨트롤을 보고 싶은데 루즈예요. 그동안 우리가 너무 등반을 안 했나봐요.
그렇죠. 한동안 등반을 안 했죠?
예. 자신을 키우는 데만 급급해서 우리 감옥을 못 들여다봤는데 우리 스님의 요청에 의해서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네, 도랑치고 가지자고.
그렇죠. 엄청난 재화들이 쏟아지네요.
네, 일석이조죠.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228층 등반 성공.
영혼석을 주네요. 바로 도전!
파리 3마리 만나러 가죠. 공격대 때 사신이나 유차각성을 했을 때 샤각샤각 하면서 샤키샤키 했던 그 스킬도 오랜만에 보고 싶네.
보고 싶나요? 보여드려야죠. 그러면 보이나요?
어우, 좋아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동 사냥을 했어요.
아, 그러면 자동으로 쓰는 서신이나 스킬을 샤각샤각 샤키샤키 스킬이란 스킬을 다 발동하고 있죠. 아주 화려합니다. 화려함의 극치.
사신의 낫 스킬까지 함께 쓰고 있어요.
네, 자동 사냥 누르면서 방향키만 조절하고 있는 우리 아리양이 그 정도로 비숍이 약해 빠진 거죠.
비숍이 약한 게 아니라 아뽀TV가 강해졌다라는 거.
강한 거, 예.
지금 몹들도 느리고 해서 피통만 견제를 잘 해주면 클리어하는 데는 네, 문제가 없겠죠.
충분히 예. 예. 저번에네요. 끝났네요. 끝났어요. 네. 229층 클리어.
방생! 자, 신 1등급 장비 8개 받으러 가야 되겠죠?
예.
230층 출발! 야, 자동 사냥이 나와서 굉장히 편해졌네요.
자동 사냥 때 방향키가 안 돼서 불편했었는데 지난 업데이트 때 이게 되면서 더 효율적으로
자동 사냥을 하면서도 이동이 가능하다라는 거.
너무 좋은 업데이트.
칭찬해, 칭찬해.
칭찬해요.
야, 신등급 8개 받았죠? 1등급.
잔뜩 받았죠? 지금 현재 천계감옥이 250층까지 있으니까 20층을 남기고 여기서 아뽀TV는 내리고.
내려야 되겠군.
예.
<laughs> 자, 오늘은 구독자 스님의 요청사항이었던 천계감옥 등반을 한번 해봤어요.
요청사항이었던 네, 230층까지 클리어했고요.
그동안 많이 밀어놨었는데 이번에 등반을 하니까 굉장한 재화들이 나왔네요. 그걸 가지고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더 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이름도 아뽀TV로 새로 태어난 것처럼 우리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댓글을 달아주셔서 요청사항이 있으시면 최대한 반영하여서 콘텐츠 제작에 힘쓰도록 할 겁니다. 우리 아령님 그렇죠?
그렇죠?
예.
자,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서 안녕!
안녕!